시간 하나님 당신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길 소망합니다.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찬양합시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다시 한번 아버지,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멘. 아버지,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더 고백합시다. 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멘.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조용히 귀를 기울여 당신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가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눈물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절절한 뜨거운 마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바로 이 시간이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어 주시사 크고 비밀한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